저희 시장은 좀 특별한 시장이라 할까? 중고 제품들을 가져와서 수리, 세척을 통해 가지고 쉽게 말해 재활용을 하는 거죠. 옛날에 삼성, 엘지, 대우에서 근무하시는 그 베테랑 기사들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여기에. 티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뭐 이런 건 다 웬만하면 다 고치죠. 아마 대한민국에서 모든 가전제품 여기서 다 올빵할 겁니다. 저희들은 갖고 있는 기술을 공유합니다. 동사무소에 복지 담당자한테 우리가 자문을 구했어요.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 어떤 가전제품이나 기기들이 고장났을 때 또는 아쉬워 없을 때 저희들이 가진 기술이 있으니까 우리가 채워주고 또 수리해주고 아니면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준다든가. 불이 안 들어요?
어, 불이 이래 가고 나면 내가 네, 스위치를 이거 원스위치 빼는 기라.
예.
그 한참 있다 꼽으면 또 불이 와요.
우리 시장에 보면은 육이오촌에서 한평 남짓에 살고 계신 그 노인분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피난민촌하고 이제 육이오가 오래됐기 때문에 수용소.
그분들이 겨울에 사실은 그 손빨래 하기가 상당히 힘들지 않습니까?
내 손발로 씻지 뭐.
겨울에는 겨, 일로는.
겨울에도 빨아야지 왜?
또 세탁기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그분들한테 세탁기를 줌으로써 상부상조하고 같이 윙윙하고 공유함으로써 조금의 기쁨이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공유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아이고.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laughs> 겨울에 막 추운데 막 얼음 깨가지고 손빨래는 못 하시고 그렇게 세탁기 돌려놓으면은 아, 겨울 잘 안 나겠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 아이고.
뭐 그지 세 개나 가깝습니다. 중건대도.
참 나라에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세탁기 해주고.
나라에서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여기 상인에서 하는 거.
예?
막상 가보니까 한 오십 분이 쓸 수 있는 화장실이 한 삼십 년 됐을 거예요. 너무 허술하더라고요. 외벽부터 내벽 그리고 안에 장치물들이 오래되고 부서지고 이런 부분도 있어서 불만 달아주고 그렇게 온다 하면 오히려 요거도 먹기 싶어서 사실은 좀 무리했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졌죠. 전자주방 수리해주고 이런 부분만 하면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고 오 층에 경로당에 들어간 입구문이 테이프로 붙여놓고 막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 겨울이 되면 많이 춥지 싶어서 저희들이 같이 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새 집입니다, 오늘.
<laughs> 예. 이쪽에 경로당에 계신 분들은 거기 할머님들이 한 열 한 서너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이 에어컨을 작동을 못하고 또 작동이 안 되니까
여름에 애무서야 거기 뭐 잘 안 돼가지고.
차라리 좋은 걸 하나 바꿔드리자 싶어서 그래 에어컨을 이번에 교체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아까 방에 그나다. 어. 좋네. 아이고 좋다. 자, 목마른데 하나 마시.
알아봐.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그분들이 이야기하시기를 자식보다 낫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좋았죠. 저희들은 자부심을 많이 느낍니다. 공유함으로써 같이 고치는 거죠.